네, 안녕하세요. 무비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2월 23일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죠. 오후 2시 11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많은 코인들이 조정을 받으면서 신규로 매수하기 너무 좋은 시장인데요. 이러한 시장에서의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시작할게요. 자, 위쪽 날짜 보이시죠? 12월 22일 일요일이었는데요. 많은 종목들이 하락하고 있을 때 하이브 단 한 종목만으로 22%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자, 위쪽부터 에이브, UX링크, 수이, 스테이터스, 세타토큰, 아발란체, 마스크 네트워크 등등 전부 큰 수익 중이죠. 분명히 하락장, 조정장에서도 상승 나올 코인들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과 같은 조정장에서도 급등 코인들만 쏙쏙 짚어드리고 있죠. 이렇게 상승 나올 코인들의 실시간 타점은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누구든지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요. 혼자 대응하기 어려운 시장에서 포기하고 도망가지 마시고 정보방 편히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수익으로 이겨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급등 코인은 엠블 가지고 왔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에 이미 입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조금 더 저점에서 매수해놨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2차 폭등 가능성 매우 높은 코인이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엠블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 보이실 겁니다. 해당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지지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11월 중순경 막대한 양봉 거래량들이 쌓여 들어오면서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아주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하던 6원 부근 매물대 저항을 단숨에 돌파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오며 10원까지의 상승이 나오는 듯 했지만 12월 초부터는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었는데요. 계단식 하락을 보여주면서 7.7원 지지 안착에 실패하고 초록색 61선 아래쪽까지 하락이 쭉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하늘색 이쪽 121선 지지 안착해 주면서 저항으로 작용하던 61선까지 위쪽으로 완벽하게 돌파해 준 거죠. 현재 수많은 코인들이 121선 아래쪽으로 이탈하고 있는 지금 시장에서 완벽한 상승 추세로 전환된 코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달부터 6원 매물대 위쪽에서 발생된 상승과 하락에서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만 보일 뿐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없는데요. 중간중간 여러 차례 가격이 크게 빠졌음에도 이러한 매도 거래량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거래량 없는 움직임인 가짜 하락인 겁니다. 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면서 시세를 움직였다는 거죠. 따라서 지금 엠블의 경우 단기적으로는 7.7원 매물대까지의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고요. 지난달부터 축적된 막대한 양봉 거래량들이 소화되기 시작한다면 7.7원 매물대를 넘어 10원 매물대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거죠. 그런데 시청해주신 영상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과 다르게 시장 상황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산타랠리의 폭등 쏠 코인들 저점 매집해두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엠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